자, 안녕하십니까. 바로세움 척추학교 바로세움 소매틱스 송혁입니다. 오늘 김선생님 어, 개인레슨 삼 회차입니다.
네.
어, 일 회차, 이 회차, 삼 회차에 따라 몸의 변화가 많이 일어난 것 같은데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.
네.
근데 사람마다 좀 변수가 있는데 정말 빠른데 몸에 요즘에 변화가 어땠는지, 오늘 수업 전에까지, 오늘 삼 회차 직전까지 몸이 어땠는지, 통증이나 이런 경감, 둔한, 경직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음, 최소 일 회차에는 이제 뭐 허리 통증이나 등 통증 이런 게 심했고, 이 회차에도 이제 그 거의 절반 가량으로 무리하지 않으면 거의 통증이 없는 상태였고, 오늘은 뭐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 이사를 거의 한 다섯 시간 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약간 저녁에는 좀 피곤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이제 푹 쉬- 이제 통증이 없었고, 지금도 이제 어제부터 계속, 아, 오늘부터 계속 의자, 이 의자에 앉으면서 몇 시간 이제 일을 하고 해도 이제 부담이 없습니다. 그리고 길을 걸을 때도 약간 좀 이제 살짝 진짜 달리고 싶다는 듯이 이제 허리가 단단해진 느낌도 있고, 대신 힘은 뺀 느낌인데 허리는 단단해진 느낌, 뭐 그런, 네네, 그런 것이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.
음, 음, 안정적이단 말인 거예요? 음, 아, 그리고 이제 자세도 달라진 것 같은데 옆모습 한번 볼까요? 의자로?
네네.
어, 앉아보세요. 어, 그 상태에서 얼마나 앉, 앉아, 앉아 계시는 거죠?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. 그런 상태에서 얼마나 앉아, 앉아 계시는 거예요?
이렇게 한, 한 두세 시간 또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 또 한 두 시간은 이렇게 해서 그냥 컴퓨터를 했는데, 아, 근데 컴퓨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목이 이렇게 하니까 날개, 날개 오는 건 느끼, 제가 느껴져서, 네.
예. 예, 예, 예. 날개 그 긴장 오는 거? 예.
그래서 또 제가 이제 풀 일부러.